안녕하십니까? 지역 소식과 이슈를 주민의 시선으로 만들어가는 해피700방송입니다. 오늘은 평창 지역민들의 꿈과 희망이었던 2018 평창동계올림픽을 성공적인 개최로 이뤄낸 주민들의 노고와 숨은 이야기들을 휴가철을 맞아 개최지인 평창을 찾는 관광객들과 나누기 위해 구슬땀을 흘리며 사진 전시회를 준비한 평창 동계올림픽 유치기념위원회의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꿈을 이루기까지 식지 않는 열정과 굽힐 줄 모르는 도전은 평창 주민들의 소명이었습니다. 이번 전시는 영광의 그날을 기억하다 라는 주제로 천혜의 대관령, 도전과 역경, 좌절과 염원, 기적과 영광, 성공 그리고 기억, 이렇게 5가지의 테마로 꾸며집니다. 2024 강원동계 청소년올림픽의 개폐회식 장소가 평창이 아닌 강릉에서 개최할 경우 2018년도 평창동계올림픽의 개최지였던 평창군은 이번 강원동계 청소년올림픽에는 대회 유치의 발판만 마련해주고 아무것도 하지 못하게 됩니다. 유치기념위원회는 2018 평창동계올림픽의 역사를 이어가기 위해 이번 전시회와 더불어 그날의 영광을 전 국민이 다시 관심을 가져주길 바라며 2024년 열리는 강원동계 청소년올림픽이 평창동계올림픽의 유산대회인 만큼 평창에서 개폐회식이 개최될 수 있도록 응원을 부탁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번 30일 토요일부터 시작하는 전시회 준비로 메달프라자에 나와 있는 평창동계올림픽 유치기념위원회 김재현 사무국장을 만나보겠습니다.
네, 작년에 그 올림픽 기념관이 개관되고 그 지역에 몇 분 관심 있는 분들과 그 기념관을 방문을 했는데 올림픽 기간 동안에 우리가 준비하는 주민들의 과정이 그 기념관에는 준비된 것이 좀 부족해서 또 안타깝고, 그래서 저희가 저희 힘으로 그 올림픽 유치 기념위원회를 좀 만들어서 그걸 좀 표현해 보자, 이렇게 해서 작년 7월에 조직했습니다. 저희가 이번 전시회를 통해서 올림픽 유산 사업이 진행될 때 주민들의 이런 애환과 그동안의 노고가 표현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사전에 먼저 이렇게 저희가 전시회를 진행하면서 분위기를 좀 고조시켜 보고자 해서 진행하게 된 것입니다.
네, 저희가 뭐 그동안에 2018 동계 올림픽까지 참 힘들게 성공 유치를 해냈는데, 결국은 이 축제의 마지막은 2024 강원 청소년 동계 올림픽을 통해서 완전한 마무리가 되어야 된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또 이러한 일련의 과정들이 청소년 동계 올림픽까지 잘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염원을 담아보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네, 저희 위원회는 이런 과정을 통해서 주민들의 어떤 여러 가지 고생하고 애쓰고 힘들었던 과정들이 주민들과 함께 또 그 다음에 후대에 그런 것들이 길이 전해진다면 아마 큰 자산으로 남을 거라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아마 유치위원회가 다 할 수는 없겠지만 평화센터나 유산과나 이렇게 협조를 잘해서 가장 소기에 좋은 성과를 좀 이뤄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번 전시회는 7월 30일부터 8월 15일까지 17일간 진행되고요. 그 여름 휴가철에 맞춰서 저희가 외부의 손님들도 많이 볼 수 있도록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